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배우는 Python. 오늘은 제칠 강 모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Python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표현한 적이 있는데 그 중에 모듈이라는 게 있고 이 모듈을 또 안에 들여다보면은 모듈만의 function, method, 클래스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모듈을 쉽게 이해하려면은 그냥 Python 기능들을 묶어놓은 패키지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이 처음부터 그냥 Python으로 모든 기능들을 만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확장팩을 덧붙여가지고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모듈은 그냥 Python 기능들을 더 추가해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주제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모듈은 개발하는 팀, 기업 내지는 뭐 개발자에 따라 가지고 뭐 Pygame이란 모듈 이용해가지고 게임 개발할 수도 있고, Beautiful Soup이라는 걸 써가지고 웹 scraping 해서 인터넷에서 자료 긁어오기, pandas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데이터 처리, 데이터 가공, 그다음에 시각화 이런 거 하는 등등 정말 모듈, 라이브러리라고도 하는데 정말 다양합니다. 그리고 모든 모듈이 공짜는 아니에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고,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ArcPy 같은 경우에도 유료 모듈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툴을 돌리실 때 라이센스를 체크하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설치해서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모듈을 사용하는 방법은 그냥 쉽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mport라고 모듈 불러오는 코드로 시작을 하고 다음에 모듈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모듈이 한번 들어온 다음에는 그 모듈 안에 있는 function, method, 클래스 등을 이런 식으로 모듈 이름, 마침표, 모듈 function, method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 모듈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저희가 어차피 다 쓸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pandas 모듈에서 일정 기능만 불러와 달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부분 부분 불러오실 수가 있고요. 또는 모듈 이름이 너무 길거나 불편할 경우에는 본인이 새롭게 이름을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d 점 read csv라고 쓰시면은 위에 있는 pandas 점 read csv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제를 몇 개를 보여드리자면은, 그래서 Python 노트북 열어보시면은 제일 첫 이 블럭부터 from arcgis 점 gis import gis라고 이렇게 gis라는 클래스를 불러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불러오시면은 그 다음 줄이 G I S 클래스를 소문자 gis라는 변수 안에 넣어줘요. 그러면은 이제 이 G I S 클래스를 가지고 뭐 Map method를 이용해 가지고 지도를 그린다거나 하는 이 G I S 클래스 모듈 안에 있는 기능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예로 만약에 저희가 수학 관련된 뭐 연산을 많이 해요. 그럴 때 import math라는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파이 값을 쓰고 싶으면은 이제 math pi 이렇게 해가지고 파이 값을 받는다거나, 그리고 만약에 변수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랜덤이라고 이렇게 모듈이 있는데 이거를 이름을 바꿔가지고 honeyjam, 꿀잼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dir honeyjam 보시면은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randint라는 이 method가 있고 이제 honeyjam 점 randint 그 다음에 뭐 일부터 천 사이의 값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랜덤 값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듈은 그냥 이런 겁니다. 본인이 이런 거 뭐 무작위수를 만든다거나 뭐 수학 관련된 것들 function 하나하나 만들거나 method 하나하나 만들면은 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자주 쓰니까 같은 기능을 여러 번 만들겠죠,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묶어가지고 공유를 하면은 사람들이 이런 기능들을 개발할 시간에 차라리 이런 걸 불러와서 본인이 원래 하고자 하는 연구나 뭐 데이터 클리닝이라든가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듈, 라이브러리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가르쳐드리고 싶었던 정말 기초적인 Python에 대한 것들, 그냥 바로바로 쓸 수 있을 정도로 하는 내용들은 끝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Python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백 가지를 알아야 된다 하면은 제가 가르쳐드린 거는 뭐 이런 식입니다. 정말 띄엄띄엄 가르쳤고 어떻게 보면 정말 날림으로 가르쳤기 때문에 여기서 더 배워나가거나 해야 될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사용하다가 더 알아야 될 method function이라든가 뭐 Python 뭐 문법 같은 거 있으면은 하나씩 하나씩 더 알려드리면서 이 빈칸들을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까지는 이 Python 관련된 내용을 몇 가지 더 하고 이제 다음 달에는 또 다른 것도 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이렇게 Python하고 지아이에스하고 섞어가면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